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드리랍니다. 하나님 말씀과 성령으로 실제 예배드립니다. 조용히 가슴에 손을 대주고 눈을 감고 마음과 입술과 영혼이 주님 경배 찬양할 때 영으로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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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는 골로새 일 장 십삼 절에 마귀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졌다고 합니다. 나의 성령과 피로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온전히 주께 사랑의 음성, 천사들 왕래, 하늘의 영광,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 주 안의 기쁨, 마음의 풍랑, 세상과 나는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 나의 죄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나 같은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는 이 시간 귀하고 귀하다. 찬양을 그만하시고 가슴에 손을 대시고 눈을 감고 마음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죽어야 할 죄를 내가 대신 죽었노라. 너는 이제 새롭게 태어났노라. 이제 죄에서 떠나라. 오른 눈이 범죄하면 오른 눈을 빼듯, 오른팔이 범죄하면 오른팔을 자르듯이 죄에서 떠나라. 성결하고 거룩하라. 그리하고 네가 이제 네 생각과 마음과 감정과 의지와 행동 속에 죄로부터 떠나라고 합니다. 주님께서 디모데후서 삼 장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말세에 고통의 때가 이를 것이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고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못하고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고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도 더하며 신앙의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을 부인하는 그거로부터 너희는 떠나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정욕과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세례와 더불어 나의 옛사람을 죽인 것입니다. 내가 죽었다면 내 안에 미움도 시기도 분냄도 탐심도 교만도 모든 것이 없고 평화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나라 천국이 문이 열리려면 죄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왔다. 회개를 하지 않으면 천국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죄로부터 떠나지 않으면 천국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죄를 져도 천국 문을 연다면 그것은 말씀에 대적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 돌아가시고 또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보혜사 그 성령님을 지금 이 시간 초청합니다. 성령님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임하소서. 보혜사 성령께서 오시면 모든 걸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눌리고 억압되고 포로된다는 것을 자유케 하시는 성령님, 천국을 허락하소서. 란신신시 후올라얄라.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아, 천국이 좁은 문이라는 것을 너희들 아느냐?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천국은 힘을 써도 들어가기 어려운 좁은 문이다. 자신의 명예와 권력과 자신의 그 아집과 자신의 죄를 내려놓지 않으면 결코 들어갈 수 없는 길이다. 자신을 부인하는 삶을 살지 않고 자기를 하나리 미랄이 되지 않는 자도 들어갈 수가 없느니라. 너희 안에 마음의 점검을 하라. 아직도 육적인 것이 가득하다면 오늘 세례와 더불어 장사 지낸 것을 깨달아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십자가의 정욕과 육체를 예수님과 함께 못 박은 것이다. 그렇다면 그 육적인 것이 다시 나타나지 않아야 되지 않겠느냐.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아, 오른 눈이 범죄하면 오른 눈을 빼듯이 죄를 잘라라. 그리하야 너희들이 살리라. 오늘 네가 나를 만나게 될 것이다. 오늘 네가 사울이 바울이 되는 날이 될 것이다. 비늘이 벗겨지고 너를 죽이려고 한 영이 오늘 드러나리라. 너를 죽이려고 한 영이. 은혜 베푼 주님을 일어나 찬양할 때 주님의 얼굴을 허락받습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주 능력 팔로. 내비둬요. 걱정하지 마시고 은혜 받는 거니까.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라오리라. 폭풍 가운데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팔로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라오리라. 폭풍 가운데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성령 하나님, 하늘을 가르고 임하소서. 성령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마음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저에게, 지금 이곳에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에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 내일 일은 하루하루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이 없고 고네요. 주님 예수 팔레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의 길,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을 정했어요. 변치 말게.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요, 아버지요,
아버지요, 아버지요, 주신 소명 이루소서.
주신 소명 만왕의 왕 예수께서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 백성을 구속하니
만 백성을 구속하니 참 구주가 되시네.
참 구주가 되시네. 순교자의 본을 받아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세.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세. 불과 같은 성령이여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옵소서.
내 마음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 앉아.